안녕하세요. 프렌치 감성 플로리스트 몽소플레르 대표 배소영입니다. 오늘은 6월에 어울리는 부케를 데리고 왔는데요. 오늘의 부케는 보리수 부케입니다. 사실은 진짜 보리수 꽃은 아닌데요. 원래 이 꽃의 이름은 오니소갈륨이에요. 미니 오니소갈륨을 저희가 시장 유통명으로 보리수라고 불러요. 그래서 인터넷에 보리수 부케 이렇게 치시면 오니소갈륨으로 만들어진 부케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오니소갈륨으로 만든 부케를 오늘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 보리수 부케는 제가 결혼할 때 너무 들고 싶었던 부케예요. 결혼 준비를 하면서 어떤 부케가 나랑 어울릴까 이렇게 찾아보다가 저는 깔끔하게 white and green으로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서치를 하다가 보게 된 게 보리수 부케였어요. 그래서 보리수 부케를 하고 싶었는데 저는 결혼을 10월에 했거든요. 그래서 10월에는 보리수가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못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보리수는 지금 이 시기 여름에 나오는 꽃이었더라고요. 그래서 보리수 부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white and green 부케 하면 부바르디아도 많이 떠올리시고 은방울 이런 것들을 많이 보시는데 저는 좀 특별한 부케로 오니소갈륨으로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일단 큰 장점은 이 오니소갈륨은 물에 강해요. 바깥에 있어도 급하게 시드는 꽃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본식 때는 물을 못 주잖아요. 단단하고 얘가 강하기 때문에 시들 염려가 좀 적다라는 게 얘의 장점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되게 밝은 그린과 이 화이트 컬러도 굉장히 깨끗해요. 그래서 깔끔한 드레스에 좀 심플하거나 이런 거를 입으시는 신부님은 드시면 굉장히 깨끗한 이미지를 주실 수가 있다. 이런 게 이제 이 부케의 장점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만들어 보겠지만 이제 오니소갈륨 꽃을 이렇게 보시면 위에 이렇게 그린 부분이 있고 아래로 갈수록 이렇게 화이트 꽃이 피어져 있는 거 보실 거예요. 이 화이트 꽃은 사실 저희가 시장에서 구매를 하면 지금 안 핀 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 꽃이 안 펴 있는 상태로 저희가 가지고 오는데 일부러 가지고 와서 저희가 3, 4일 정도를 피운 거예요. 활짝 피는 꽃은 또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풍성하게 보이게 하시고 싶으시면 가지고 오셔서 피우셔야 된다. 그래서 이런 느낌을 잡으면 화이트의 느낌이 풍성하게 보이겠죠. 네. 오니소갈륨하고 같이 어울리는 그린을 찾다 보니까 저희 요즘 부케에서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유니폴라라는 소재 요거를 사이사이에 살짝씩 넣으면 그 그린의 느낌이 예쁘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로만 오늘 잡는 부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부케를 잡아보겠습니다. 피지 않은 오니소갈륨과 핀 오니소갈륨을 분리한 다음에 지금 핀 것만 거의 남겼는데요. 차근차근히 하나씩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니소갈륨도 크기가 굉장히 다양해가지고 좀 통통한 것들은 중앙에 놔주시고 조금 슬림하고 끝이 날카로운 것들은 사이드에 놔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양은 일반적인 라운드 형태로 잡을 거고요. 앞면을 잡고 살짝씩 돌려서 채워볼게요. 이렇게 너무 줄기가 휘어있는 것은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편하실 것 같으세요. 이런 식으로 끝에까지 이렇게 펴있는 오니소갈륨이 있다면 이런 것들은 마무리할 때 아래쪽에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좀 더 하얀 꽃이 예쁘게 보일 것 같아요. 지금 어느 정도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많이 핀 꽃들을 아래쪽에 넣으면서 화이트 부분을 좀 살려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운데 부분이 너무 뾰족하게 올라온다면 그 부분은 조금 수정을 해주세요. 네, 이렇게 보리수 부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저의 로망이었던 보리수 부케를 만들어 봤는데요. 저처럼 white and green 부케를 원하시고 지금 계절에만 할 수 있는 부케를 한번 잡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신부님께 추천해 드리고 싶은 부케입니다. 보리수에 이렇게 보리사초를 같이 더하니까 좀 싱그러운 그런 여름의 정취가 묻어나는 것 같아서 너무 예쁜 부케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